아이, 이거.
나 아직 소화도 안 됐어.
<laughs>
너무
아이, 등산화. 아유. 자, 저희 지금 12시거든요. 등산 가려고 준비하고 나갑니다.
카드키.
예.
저거 청소 눌러줘.
이거 지금 눌러도 되나?
응.
12시, 12시. 등산하러 가고 있습니다. 브로모산으로. 3시간밖에 못 잤어요. <laughs>
아니, 다른 후기를 봤을 때는 무슨 인도네시아 타임이라고 12시에서 1시 사이에 올게 이래서 12시 59분에 왔다는데 저희는 <laughs> 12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10분 전에 도착하셔가지고 이미 여기 도착했다고 호텔에. <laughs> 아주 부지런하신 분이셔가지고 더 빨리 준비하고 나왔어요.
후다닥! 혹시 뭔가 빠진 게 있더라도 어쩔 수 없다.
맞아요. 빠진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너무 정신이 없었어가지고.
아저씨가 자꾸 킹콩힐에서 내리라 그러는 거 <laughs> 미니 씨가 아니라고 우린 거기까지 안 갈 거라고 <laughs> 우겨서 아무도 내리지 않았어요.
갑자기 우리는 모두 같이 갈 수 있다면서 우리 멤버들.
갑자기 아까까지 시끄럽다 했는데 의기투합해가지고
우리는 같이 갈 수 있다고 안 내린다고.
매우 웃긴 상황입니다 지금. 내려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
별 진짜 많아.
우와, 별이 절대 보이지 않겠지만 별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올라가는 길에 음료 살 수 있는 데도 있고 화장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옷을 살 수 있는 데도 있는 것 같아요.
잘 안 보이지만 지금 운해가 깔려 있는 것 같거든요. 별도 있고 이쪽엔 달도 있고. 와, 미쳤다. 아직 보이진 않는데 아무튼 예쁩니다. 해 뜨기만 기다리고 있어요. 이제 점점 해가 뜨고 있어요. 산이 보이고 우리는 아저씨가 보라고 했던 데가 여기고 우리는 좀 더 위에 올라와서 여기. 지금은 5시 6분? 해가 뜨고 있는 상황에 저기서 연기를 뿜고 있어요. 너무 귀여워. 이제 해가 뜰 것 같고요. 여기는 되게 린자니가 생각나게 하는 풍경인 것 같아요. 화산 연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여기 운해가 호수처럼 갇혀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와, 차 같이 탔던 친구들이 이걸로 찍어달라고.
换一个。
这个角度我感觉应该不够吧？哎，让他们吧。
뭐야? 판매상이야?
We can take picture.
Yourself. I don't know. You're Indonesian.
이야.
Yeah. Bring this to my friend.
저는 이제 일출을 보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춥지도 않아서 장갑도 안 끼고 보고 있었어요. 지금 미니 씨는 굉장히 행복합니다. 와.
이렇게. 저희는 짐짝에 대해서 브로모로 가고 있습니다. 아까 전에는 너무 좁고 힘들어가지고 조금 화가 났는데 너무 예쁜 거 봐가지고 기분이 좋아졌어요.
맞아요. 아니, 나 쳐다보잖아. 나는 이제 부끄러워할 수 없어. 이렇게.
좁거든요? 아주 좁지만 행복한 나. 저희는 구름 위를 달리고 있어요. 미쳤죠, 미쳤죠. 구름 위를 달리는 버스. 와, 진짜 이쁘다.
차가 노란색이라 셔틀버스 탄 것 같아.
어, 얼굴이 안 나오시는데요, 또? 조그만 우리들.